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거 갈 거거든요. 근데 제 파란 하늘이 안 나서 진짜 오래 기다렸어요. 여기가 파란 하늘일 때 가면 진짜 멋있는 곳인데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제가 거제 20년 넘게 살았는데 진짜 로컬들도 모르는 찐 멋진 장소를 가려고 합니다. 근데 여기가 거제 남쪽 끝에 있어서 가기가 쉽진 않긴 해요. 그래도 버스가 있는 걸로 나오니까 한번 타고.
감사합니다.
여기가 어디요? 한정거장 건너서 내렸네. 아니, 이쪽 하늘은 밝은데 바다 쪽은 해무가 꼈습니다. 저게 해무가 맞나? 대낮인데? 하여튼 안개가 엄청 껴 있습니다. 내려가야 돼. 아, 시원하다. 거제가 또 수국이 유명하거든요. 해수욕장. 여기 야영장이 있다고 그랬는데 이쪽이 화장실이고 여기에 텐트 치면 된대요.
차 가지고 왔으면 차 옆에 대놔도 돼.
아, 차 안 들고 와서 걸어왔어요.
걸어왔어요. 버스 타고 왔어.
네, 버스. 네.
어디서 왔어요?
중곡동에 살아요. 중곡동.
아, 예.
<laughs>
<laughs> 그 말로 유명사 오는데.
저 망산 좋아해가지고 등산하고 하룻밤 자고 가려고요.
아, 난 또 차 있으면은 차 옆에 대놓고 했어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아, 이거 고향 사람, <laughs> 거제 사람이네.
예. <laughs>
지금은 공짜니까 이용하겠어.
예. 이게 해수욕장이 오픈을 해야 캠핑 돈도 받고 샤워장도 쓸 수 있나 보네. 중요한 것만 들고, 그늘 있는 거 좋고 화장실 있는 거 좋은데 아쉬운 게 수영을 못한다. 그게 좀 아쉽네. 여기서 캠핑은 저도 처음 해보거든요. 맨날 망산만 왔다가 저기 고현 버스터미널에서 쭉 내려와서 지금 여기입니다. 남쪽에 명사해수욕장이고 지금 망산 갈 거고, 이 거제 팔경이 다 요 남동쪽에 있네. 이런 걸 볼 수 있어요. 정상 올라가면.
망산 정상에 올라가면 천하일경이라고 적혀있거든요. 비석에. 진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경치다. 틀린 말은 아니에요. 제가 여기 두 번 왔고 오늘이 세 번째인데 세계여행하면서 요 정도 예쁜 거는 많이 못 봤어요. 제가 지금 명사, 남북이 바뀌었네, 위아래가. 하여튼 제가 명사고 저기 홍포로 나갈 겁니다. 저기 밑에 또 엄청 예쁜 카페 있거든요. 경치 죽여주는데 이렇게 싹 다시 돌아올 겁니다. 와, 이런 게 있네. 한국 역시 한국 최고야. 시간은 1시간에서 한 2시간 걸려요. 간단한 동네 뒷산 산책 정도. 와, 풀냄새 좋은데 모기가 엄청 달라붙어요. 와, 여름산행. 모기. 아, 여름산행 쉽지 않네 이거. 근데 올라가면 경치가 잘 보이겠죠? 오다 보니까 해무가 껴가지고 이거 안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와, 찜질방 온 것 같다. 거의 다 왔나? 여기 보면 이렇게 위험한 길이 있긴 있습니다. 조심하긴 해야 돼. 아, 해무. 진짜 왜 그래? 아니잖아, 이건 아니잖아. 이 망산이 이름이 망산하면 약간 불길하잖아요. 그래서 이름을 왜 망산으로 지었지? 하고 찾아보니까 망이 망보다 망루 할 때 망이더라고요. 옛날에 왜구들이 와서 노략질 할 때 여기서 망을 보고 막 했다고 합니다. 아, 덥다. 아. 오, 고양이. 안녕. 왜? 안 건들게. 망산은 잦은 왜구의 침입으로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산에 올라 왜구의 선박을 알겠어, 안 건들게. 경치는 야씨, 너무한 거 아니야? 저기는 저렇게 맑은데 왜 바닷가 쪽만, 원래는 저렇게 다 보이거든요. 바다가 파란색이 쫙 있어야 되는데 맨날 볼 수 있으면은 돌에 보면 천하일경이라고 적혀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봄이나 가을에 오시기를.
<laughs> 아, 카페도 오늘 휴무네. 금토일만 하는구나. 아, 여기도 진짜 예쁜데 안개 때문에 안 보이긴 했겠다. 아, 밥 먹으러 가자. 해수욕장까지 3km, 한 40분 걸리네. 가방 없이 3km는 솔직히 아침 구보입니다.
아, 여기 왔는데 여기 제일 좋네. 그지?
아, 거제가 제일 좋아요?
제일 제일 좋네.
<laughs> 어디서 오신 거예요?
네?
서울에서.
아, 서울에서 오셨구나. 와.
멀리 왔죠?
네. <laughs>
이분 우리 마누라 혼자 온대. 난 안서 옆에서 놀고.
아. <laughs>
우리 휴게소마다 들려가지고요. 9시간 걸렸어요.
좋아.
오.
휴게소마다 들려서 쉬었다 왔어요.
야.
자, 좋은 여행 되시고.
네, 여행 재밌게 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조심하세요. 근포마을 걸어오다가 갑자기 어르신이 탈래요? 해가지고 탔네. 역시 어르신분들이 정이 있어, 정이. 여기 엄선전 짬뽕인데 영업하실라나? 아, 배고파. 일제강점기 때 파놓았던 것으로 일본군이 외지인 보급대를 동원하여, 이게 반대편까지 뚫려 있는 게 아니라 저 반대쪽에서 이쪽을 찍는 거구나. 이렇게 뭐 다 이어져 있네. 오, 개나리? 코스모스인가? 노란 꽃밭. 안녕하세요. 꽈배기 있나요? 아, 저 꽈배기랑 찹쌀 도너츠랑 팥 도너츠랑 아메리카노. 꽈배기는 야식으로 먹고 물회 진짜 맛있겠다.
1층에서 만났지. 그거 올려줘야 된다 이거.
와, 전복. 일로 와이. 바닷가라 그런지 고양이가 진짜 많네. 전복 식감이 토독토독한 게, 야, 물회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네. 진짜 귀엽게 생겼네.
마음 같아서 그냥 뛰어들어가지고 수영하고 싶은데 현실. 미역국임. 미역이 왜 이렇게 많아 바다에? 맑긴 한데 물이 차갑습니다. 수영 못할 정도는 아니고 수영할 만한데. 아, 샤워장만 있었으면 진짜 바로 그냥 뛰어들어가지고 그냥 제주도 감성 맨키로 싹 수영 한 사발이 하는 건데. 노을 보면서 피자랑 맥주. 그냥 봉지 소리만 나면은 자동으로 오네 그냥. 본 게임. 와. 사람이 거의 없어가지고 조용하니 진짜 좋다. 오? 안 몰려드네. 너네 먹는 거 아닌데? 미안하게 쳐다보지 마. 확실히 뭔가 안 쓰다. 이 집 반죽 잘하네. 아침 공기 좋다. 이 캠핑할 때만 느낄 수 있는 이 야외에서 일어났을 때 새벽 공기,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어제 날씨가 별로 안 좋긴 했지만 오늘은 파란 하늘도 안 보이잖아요. 최근 들어 어제가 제일 날씨가 좋은 날이었는데, 근데 그래도 정상에서 그게 안 보였다는 게 진짜 아쉽긴 하네. 이제 또 앞으로 계속 비 오고 흐림입니다. 어쨌든 여기 망산이 제가 고민 많고 힘들 때 약간 리프레시하고 좋은 풍경 보면서 너무 좋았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는데, 날씨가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았다. 이제 본격적으로 더워질 텐데 더위 잘 이겨내시고 일주일 또 화이팅입니다. 저희 고향이자 환상의 섬이자 우리나라에서 2번째로 큰 섬 거제도 여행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